우선 이거 약수의 개수 그러면 뭐라 그랬어요? 소인수 분해해서 지, 아, 이게 지냐? 지수의 일을 더한 것끼리 곱한다. 앞에서 설명해서, 그죠? 그래서 n을 갖다가 이 n을 소인수 분해했더니 a의 p제곱, 또 b의 뭐 q제곱, c의 r제곱 그러면 이 지수에다가 일을 다 더해. 이렇게 이렇게 한 것끼리 곱한다고. 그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백이십과 백팔십의 양의 공약수 중에서, 그래서 중학교 일 학년 때 이런 얘기했어. 공약수, 얘네 이 백이십과 백팔십의 공약수는요, 공약수라는 수학에서 공약수라는 말이 나오면 우선 최대 공약수를 먼저 구해요. 최대 공약수를 구해서 그놈의 약수가 바로 뭐다? 공약수야. 그러니까 백이십과 백팔십의 최대 공약수 일단 십으로 하면 십이, 십팔이죠? 그 다음에 육 하면 육, 이십이, 육, 삼, 십팔. 그러니까 육십이, 최대 공약수가 육십이야. 여기다 쓰면 안 되겠지. 어? 최대 공약수가 육십이야. 그러면 육십의 공, 육십의 그 약수의 개수가 바로, 아, 약수가 공약수가 되는 거죠. <clears throat> 그죠? 그러면, 자, 그러면 육십에, 육십을 소인수 해봐. 이제 이것의 얘네들의 약수들 중에서 오의 배수인데, 이걸 다 써서 해도 되죠. 육십의 약수를 근데 어떻게 다 써? 뭐 그렇게 해도 돼. 뭐 일, 육십, 이, 삼십, 일 써볼까? 육십, 이, 삼십 곱해서 육십 되는 건 다 약수니까. 삼, 이십, 사, 십오, 오, 십이, 육, 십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서 오의 배수는 뭐 동그라미 쳐볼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이렇게 하는 거 말고 육십을 소인수 분해하면요, 이의 제곱 삼 곱하기 오야. 이렇게. 그죠? 맞죠?
그러면 여기서 오의 배수니까 얘를 빼놔. 얘를 이렇게 빼놓고 얘네들로 만들어지는 애들에다가 다 오를 곱하면 그게 오의 배수가 되는 거잖아. 육십의 약수는요, 여기 있는 애들 하나씩 뽑아갖고 곱하면 다 약수가 되는 거예요. 곱해서 육십 나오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어, 약수의 개수가, 개수, 그죠? 그러니까 얘네들로 만들어지는 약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뭐 일도 있고 이, 삼도 있고 이의 제곱도 있고 뭐 이 곱하기 삼도 있고 뭐 여러 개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것의 개수에다가 다 오를 넣었다고 생각하면 바로 이것의 약수의 개수가 되는 거지. 그래서 지수에 일을 더한 삼 곱하기 이, 그러면 여섯 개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지. 잘 안 되면 또 칠판에서 또 설명할게.